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블리입니다. 안녕. 오늘은 이렇게 저번 영상 혹시 보고 오셨나요? 영상으로 올렸던 초보 유튜버들에게 추천해주는 유튜버 장비 이렇게 세팅 다 해가지고 오늘도 이 유튜브 촬영 장비들을 이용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혼바디의 화산송이 롤링볼인데요. SNS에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구매해봤습니다. 보통 직구로 구매하시는데 혼바디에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리필 2개, 본품 하나 들어있고요. 반들반들 거리는 피부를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할게요. 오, 딱 봐도 차이가 보이시지 않나요? 안 한쪽, 한쪽 반들반들 거리던 게 롤링 한 벌에 잘 잡혔습니다. 반질거리는 코도 한번 문질러 볼게요. 오, 이마도 반대쪽 볼도 문질러 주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을 롤링 해보니까 확실히 번들거리는 피부가 많이 잡힌 게 보이실 거예요. 리필 2개, 본품 하나로 씻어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기름종이보다 좀 더 수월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혼바디 제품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